14장 하루는 사울의 아들 요나단이 자기 병기를 든 소년에게 이르되 우리가 건너편 블레셋 사람의 부대에게로 건너가자 하고 그 아비에게는 고하지 아니하였더라. 사울이 기부와 변경 미그론에 있는 성유나무 아래 머물렀고 함께한 백성은 600명 가량이며 아히야는 에봇을 입고 거기 있었으니, 이는 이가봇의 형제 아히도비 아들이요. 비네아스의 손자요 실로에서 여호와의 제사장 되었던 엘리의 증손이었더라. 백성은 연나단의 간주를 알지 못하니라. 연나단이 블레셋 사람의 부대에게로 건너가려 하는 어귀 사이 편에도 험한 바위가 있고, 저편에도 험한 바위가 있는데, 하나의 이름은 보세스요, 하나의 이름은 세네라. 한 바위는 북에서 민마스 앞에 일어섰고 하나는 남에서 개바 앞에 일어섰더라. 여나단이 자기 병기든 소년에게 이르되 우리가 이 할례 없는 자들의 부대에게로 건너가자 여호와께서 우리를 위하여 일하실까 하노라. 여호와의 구원은 사람의 많고 적음에 달리지 아니하였느니라. 병기든 자가 그에게 이르되 당신을 마음에 있는 대로 다 행하여 앞서 가소서. 내가 당신과 마음을 같이하여 따르리이다. 연화단이 가로되 보라 우리가 그 사람들에게로 건너가서 그들에게 보이리니 그들이 만일같이 우리에게 이르기를 우리가 너희에게로 가기를 기다리라 하면 우리는 우리 곳에 가만히 있어서 그들에게로 올라가지 말 것이요 그들이 만일같이 말하기를 우리에게로 올라오라 하면 우리가 올라갈 것은 여호와께서 그들을 우리 손에 붙이셨음이니 이것이 우리에게 표징이 되리라 하고. 둘이 다 블레셋 사람의 부대에게 보임에 블레셋 사람이 가로되 보라 히브리 사람이 그 숨었던 구멍에서 나온다하고 그 부대 사람들이 여나단과 그병기든 자를 대하여 가로되 우리에게로 올라오라 너희에게 한 일을 보이리라 한지라 여나단이 자기 병기든 자에게로되 나를 따라 올라오라 여호와께서 그들을 이스라엘의 손에 붙이셨느니라 하고. 연하단이 손발로 붙잡고 올라갔고 그병기든 자로 따랐더라. 플레셋 사람들이 연하단 앞에서 엎드러짐에 병기든 자가 따라가며 죽였으니 연하단과 그병기든 자가 반일경치단 안에서 처음으로 도륙한 자가 20인 가량이라. 들에 있는 진과 모든 백성 중에 떨림이 일어났고 부대와 노략군들도 떨었으며 땅도 진동하였으니 이는 큰 떨림이었더라. 베냐민 기브아에 있는 사울이 파수꾼이 바라본 즉, 허다한 블레셋 사람이 무너져 이리저리 흩어지더라. 사울이 자기와 함께한 백성에게 이르되, 우리에게서 누가 나갔는지 점거하여 보라 하고, 점거한 즉, 요나단과 그의 병기에 든 자가 없어졌더라. 사울이 아희야에게 이르되, 하나님의 괴를 이리로 가져오라 하니, 그때 하나님의 괴가 이스라엘 자손과 함께 있습니다. 사울이 제사장에게 말할 때 블레셋 사람의 지인의 소동이 점점 더 한지라, 사울이 제사장에게 이르되 내 손을 거두라 하고, 사울과 그와 함께한 모든 백성이 모여 전장에 가서 본 즉, 블레셋 사람이 각각 칼로 그 동물을 침으로 크게 혼란하였더라. 전에 블레셋 사람과 함께하던 히브리 사람이 사방에서 블레셋 사람과 함께 와서 지인에 들어왔더니 그들이 돌이켜 사울과 연화당과 함께한 이스라엘 사람과 합하였고, 에브라임 산지에 숨었던 이스라엘 모든 사람도 블레셋 사람의 도망함을 듣고 싸우러 나와서 그들을 추격하였더라. 여호와께서그 날에 이스라엘을 구원하시므로 전쟁이 뱃 아웬을 지나니라. 이 날에 이스라엘 백성이 피곤하였으니 이는 사울이 백성에게 맹세시켜 경계하여 이르기를 전혀 곧 내가 내 원수에게 보수하는 때까지 아무 식물이든지 먹는 사람은 저주를 받을지어다 하였습니다. 그러므로 백성이 식물을 맛보지 못하고 그들이 다 숯불에 들어간즉 땅에 꿀이 있더라. 백성이 숯불로 들어갈 때 꿀이 흐르는 것을 보고도 그들이 맹세를 두려워하여 손을 그 입에 대는 자가 없으나 여나다는 그 아비가 맹세로 백성에게 명한 때에 듣지 못하였으므로 손에 가진 지팡이의 끝을 내밀어 꿀을 찢고 그 손을 돌이켜 입에 대매 눈이 밝아졌더라. 때 백성 중 하나가 구하여 가로대 당신의 부친이 맹세로 백성에게 어미명하여 말씀하시기를 오늘날 식물을 먹는 사람은 저주를 받을지어다 하셨나이다. 그러므로 백성이 피곤하였나이다. 연하단이 가로되내 부친이 이 땅으로 곤란케 하셨도다. 보라 내가 이꿀 조금을 맛보고도 내 눈이 이렇게 밝았거든. 하물며 백성이 오늘 그 대적에게서 탈취하여 얻은 것을 이물로 먹었다면 블레셋 사람을 살륙함이 더욱 많지 아니하였겠느냐. 그 날에 백성이 믹마스에서부터 아얄론에 이르기까지 블레셋 사람을 찾으므로 그들이 심히 피곤한지라. 백성이의 탈취한 물건에 달려가서 양과 소와 송아지들을 취하고 그것을 땅에서 잡아 피 있는 채 먹었더니 무리가 사울에게 고하여 가로대, 보조서 백성이 고기를 피채 먹어 여와께 범죄하였나이다. 사울이 가로되 너희가 무신하게 행하였다. 도 이제 큰 돌을 내게로 굴려오라 하고, 또 가로대 너희는 백성 중에 흩어져 다니며 일기를 사람은 각기 소와 각기 양을 이리로 끌어다가 잡아먹되피 있는 채 먹어서 여와께 호 범죄하지 말라하매그 밤에 모든 백성이 각각 자기의 소를 끌어다가 거기서 잡으니라. 사울이 여와를 호 위하여 단을 쌓으니 이는 그가 여와를 호 위하여 처음 쌓은 단이었더라. 사울이 가로되 우리가 밤에 블레셋 사람을 쫓아 내려가서 동틀 때까지 그들 중에서 탈취하고 한 사람도 남기지 말자. 우리가 가로되 왕의 소견에 좋은 대로 하셔서할때 제사장이 가로되 이리로 와서 하나님께로 나아가자이다 하매 사울이 하나님께 묻자오되 내가 블레셋 사람을 쫓아 내려가리이까 주께서 그들을 이스라엘의 손에 붙이시겠나이까하되 그 날에 대답지 아니하시는지라. 사울이 가로대 너희 백성의 어른들아 다 이리로 오라.오늘 이 죄가 위에 있나 알아보자.이스라엘을 구원하신 여호와의 사심으로 맹세하노니, 내 아들 요나단에게 있다 할지라도 반드시 죽으리라 하되 모든 백성 중한 사람도 대답지 아니하네.이에 그가 온 이스라엘에게 이르되 너희는 저편에 있으라.나와 내 아들 요나단은 이편에 있으리라.백성이 사울에게 말하되 왕의 소견에 좋은 대로 하셔서 하니라. 이에 사울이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께 하르되 원컨대 실상을 보이소서 하였더니 연하단과 사울이 뽑히고 백성은 면한지라. 사울이 가로되 나와 내 아들 연하단 사이에 뽑으라 하였더니 연하단이 뽑히니라. 사울이 연하단에게 가로되 너희 행한 것을 내게 고하라 연하단이 고하여가로되 내가 다만 내 손에 가진 지팡이 끝으로 꿀을 조금 맛보았을 뿐이오나 내가 죽을 수밖에 없나이다. 사울이 가로되 연나단은 내가 반드시 죽으리라. 그렇지 않으면 하나님이 내게 벌을 내리시고 또 내리시기를 원하노라. 백성이 사울에게 말하되 이스라엘의 이큰 구원을 이룬 여나단이 죽겠나이까 결단코 그러지 아니하니이다. 여호와의 사십로 으 맹세함나니 그의 머리털 하나도 땅에 떨어지지 아니할 것은 그가 오늘 하나님과 동사하였음이니이다 하여 여나단을 구원하여 죽지 않게 하니라. 사울이 블레셋 사람 따르기를 그치고 올라가며 블레셋 사람이 자기 곳으로 돌아가니라. 사울이 이스라엘 왕위에 나아간 후에 사방에 있는 모든 대적꽃 모압과 암몬자성과 에돔과 소바의 왕들과 블레셋 사람을 쳤는데 향하는 곳마다 이기었고, 용맹 있게 아멜릭 사람을 치고 이스라엘을 그약탈하는 자의 손에서 건졌더라. 사울의 아들은 요나단과 리스위와 말기수하여 그두 딸의 이름은 이러하니 맏딸의 이름은 메라비어 작은 딸의 이름은 미갈이며 사울의 아내의 이름은 아히노아미니 아히마아시의 딸이요 그 군장의 이름은 아브넬이니 사울의 숙부 네일의 아들이며 사울의 아비는 기스요아브넬의 아비는 네일이니 아비엘의 아들이었더라. 사울이 사는 날 동안에 블레셋 사람과 큰 싸움이 있었으므로 사울이 힘 있는 자나 용맹 있는 자를 보면 그들을 불러 모았더라